인베를 갔지만 상대는 없었고 갱을 호응한 뒤 여기가 아이언 구간이어서 그런지 풀 Q가 풀 뇌정지 Q가 됐다. 이즈 1kill한 뒤 또 이즈를 따준다. 결국 상대 서포트한테 복수당하고 갱을 호응하다가 우연히 또 이즈를 잡았다. 결국 노틸까지 잡고 우리 블츠는 상대 bottom이 미웠다. 그래서 신기한 그랩으로 상대를 하나하나 잡아갔고 브랜드까지 와서 이즈도 잡았다. 몸빵을 해서 잡고 우리 카이사까지 커버린 bottom은 흰텀을 쉽게 상대했다. 이즈가 싫었다. 블츠는 이즈를 잡겠다는 의지 하나로 게임을 이겼다. 결국 승리했다. 심해 서포 끝.